아스톤빌라가 사 둘 둘 둘 구조로 일 차 빌드업을 진행할 때 상대팀 피에스지가 사 일 사 일 하이블록을 갖추면서 중원에서 박스 미드필드에 의해 두 명의 팔 번이 상대 원볼란치에게 이 대 일 수적 우위를 갖습니다. 안녕하세요, 엘미하입니다. 오늘은 최근 다시 보이기 시작하는 윙어가 없는 공격구조 사 둘 둘 둘 공격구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사 둘 둘 둘 기본 개념. 사 둘 둘 둘 공격 구조는 대부분의 팀들이 풀백을 높게 전진시키며 공격적으로 활용했던 과거 이천십 년대 중반에 특히 유행하던 구조입니다. 사 사 이를 기준으로 공격 시 풀백들이 전진하여 사이드 폭을 벌리면 윙어들이 중앙으로 들어오며 라인 사이 팔 번 자리에 위치하면서 사 둘 둘 둘 구조를 형성합니다. 사이드에는 윙어 없이 풀백 두 명만 위치하고 나머지는 모두 중앙에 위치하며 센터백 육 번, 팔 번, 구 번을 각각 두 명씩 두면서 중앙을 과부하시킵니다. 다만 최근의 트렌드처럼 후방에서부터 중앙을 과부하시키기보다는 전방에서 중앙을 과부하시킵니다. 후방에서 포백이 넓게 찢어지며 상대 압박라인 횡간격을 벌리고 센터백은 빌드업을 시작하며 육 번에게 볼을 건네거나 라인 사이 팔 번에게 전진 패스, 혹은 상대가 한쪽으로 쏠릴 때 사이드 폭을 벌린 반대편 풀백에게 대각선 롱볼을 보낼 수 있습니다. 포백 앞을 보호하는 두 명의 육 번은 공수 연결고리 역할을 하며 둘 중 한 명이 센터백 사이 혹은 센터백 옆으로 내려서며 쓰리백을 형성하면서 후방에서 빌드업을 안정시키고, 이때 풀백들이 더 높이 전진하며 삼 일 육의 구조를 형성하면 전방에서의 수적 우위를 활용해 후방에서 좌우 전환 패스를 뿌려줍니다. 윙어들은 중앙으로 들어오며 상대 라인 사이에서 활약합니다. 이때 최전방 투톱이 상대 센터백과 풀백 사이에 위치하며 상대 포백을 묶고 있기 때문에 상대 센터백은 라인 사이의 팔 번을 전진 압박하기 쉽지 않고, 때문에 공격형 미드필더 성향의 선수들이 윙어로 나서며 라인 사이에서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습니다. 사이드에서는 풀백이 높게 전진하기 때문에 빠른 스피드와 크로스 능력을 갖춘 풀백들을 활용하며 이들의 공격력과 기동력을 활용합니다. 측면 공격 과정에서 풀백에게 상대 풀백이 끌려 나온다면 포워드가 적극적으로 벌어지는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합니다. 또 포워드 한 명이 내려서며 상대 센터백을 끌고 나온다면 다른 포워드가 뒷공간을 공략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사이드와 뒷공간으로 빠져들어가는 세컨 스트라이커의 유형 역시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습니다. 사 둘 둘 둘의 유행. 사 둘 둘 둘 공격 구조를 활용하는 대표적인 감독으로는 랄프 랑닉이 있습니다. 과거 라이프치히 시절에는 풀백들을 높이 올리고 십 번 유형의 포르스베리와 활동량이 많은 자비처가 윙어로 서며 공격 시 라인 사이에서 활약했고, 중원에서 라이머와 캄플이 센터백 옆으로 자주 떨어지며 쓰리백을 활용하기도 하며 베르너가 투톱으로 서며 사이드 뒷공간을 공략하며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맨유 시절에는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윙어로 서며 공격 시 라인 사이에서 활약하고 래시포드가 투톱으로 서며 사이드 뒷공간을 공략하기도 했으나 팀 전체적으로 압박 부분에서 좋지 않은 성과를 보이며 실패를 겪기도 했으며, 현재 오스트리아 대표팀에서 역시 풀백들이 높게 전진하고 자비처가 윙어로 나서며 특유의 활동량으로 사이드와 중앙을 오가는 사 둘 둘 둘 구조와 중원에서 라이머 혹은 자이발트가 센터백 사이나 옆으로 내려서며 쓰리백을 형성하는 삼 일 육의 구조를 활용하며 역시 단단한 팀을 구축했습니다.
한편 랑닉이 레드불 사단에서 오랜 기간 감독과 스포츠 디렉터를 지내며 팀에 많은 영향을 끼친 가운데 라이프치히와 짤츠부르크는 현재까지도 꾸준히 비슷한 구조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랑닉에게 많은 영향을 받은 제시 마치 역시 짤츠부르크 시절 풀백들을 전진시키고 윙어들을 안으로 좁힌 사 둘 둘 둘 구조를 활용하면서 미나미노와 소보슬라이를 윙어로 두며 공격 시 라인 사이에서 활약하게 하기도 했고, 황희찬과 홀란을 투톱으로 둔 뒤 사이드 뒷공간을 공략하도록 했습니다. 이렇듯 풀백을 높게 전진시키며 공격적으로 활용했던 이천십 년대 중반에는 이 구조를 쉽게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일육일칠 시즌 음바페가 뛰던 자르딤 감독의 에이에스 모나코는 좌우 풀백 뱅자맹 맨디와 시디베가 사이드에서 전진하여 공격력을 발휘했고, 베르나르도 실바와 르마가 윙어로 서며 공격 시 라인 사이에서 활약하고 음바페가 사이드 뒷공간을 공략하면서 해당 시즌 챔피언스리그 사 강이라는 이변을 만들어냈고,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을 준비하던 신태용 감독 역시 공격 시 풀백들이 전진하여 폭을 벌리고 윙어로 나선 이재성과 권창훈이 라인 사이에서 활약하고 기성용 혹은 박주호가 후방으로 내려서며 좌우로 볼을 뿌려주며 손흥민과 이근호 혹은 황희찬이 투톱으로 서며 사이드 뒷공간을 공략하고 동료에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사 둘 둘 둘 구조를 준비했으며 많은 선수들의 부상으로 월드컵에선 이 구조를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비교적 최근에는 이이삼 시즌 나겔스만의 바이에른 뮌헨 두 번째 시즌 전반기 레반도프스키가 이적한 상황에서 마네와 그나브리가 투톱으로 나서는 사 둘 둘 둘로 전술을 바꾸며 풀백들이 전진하고 윙어들이 안으로 들어오며 특히 전방에서 과부하된 중앙에서 유기적인 공격을 펼쳤으며, 현재 독일 대표팀에서도 나겔스만은 풀백들을 높이 올리고 윙어들을 안으로 좁히는 사 둘 둘 둘을 기반으로 중원에서 한 명이 내려서는 삼 일 육으로 역시 전방에서 과부하된 중앙에서 유기적인 공격을 펼치고 있습니다. 사 둘 둘 둘의 재등장과 중원 수적 우위, 그리고 현재는 풀백들의 직선적인 동선보다는 중앙지향적인 동선이 유행하며 사 둘 둘 둘 구조는 더 이상 쉽게 찾아볼 수 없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최근 다시금 이 구조를 활용하는 감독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에는 이 구조의 활용이 풀백의 공격적 활용, 공격형 미드필더 성향의 윙어 활용, 세컨 스트라이커 성향의 투톱 활용 등에 초점이 맞춰졌다면 현재의 핵심은 중원에서의 수적 우위입니다. 현대 축구에서 중원 수적 우위는 기본적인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많은 감독들이 중원에서 수적 우위를 점하기 위해 풀백을 중원으로 좁히거나 혹은 투톱을 모두 중원으로 내리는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특히 중원에서 박스 형태의 미드필드를 구축하며 상대 두 명 내지는 세 명의 미드필더에 대해 수적 우위를 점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풀백들을 전진시키고 윙어를 안으로 좁힌 사 둘 둘 둘 구조 역시 육 번 자리에 두 명과 팔 번 자리로 들어온 윙어들이 박스 미드필드를 구축하며 중원에서 수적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상대는 포백이 투톱에 묶여있어 수비 라인에서 중원으로 전진하기 쉽지 않고 상대 윙어들이 좁혀서며 대응한다면 사이드에서 풀백과 포워드가 상대 풀백에게 이 대 일이 걸리고 이로 인해 상대 윙어가 사이드를 견제한다면 중원에서 더욱 확실한 수적 우위를 가져가면서 중앙에서 상대 압박을 깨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이드에서도 포워드가 지속적으로 측면 공격에 관여하며 상대 풀백에게 이 대 일을 걸면서 풀백에게 상대 풀백이 끌려나가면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하고 반대편에서 대각선 침투를 통해 상대 풀백을 끌고 들어가며 풀백을 향한 반대전환 공간을 창출합니다. 현재 대표적으로 우나이 에메리의 아스톤빌라가 특히 일 차 빌드업 시 사 둘 둘 둘의 구조를 활용하여 체계적인 빌드업을 펼칩니다. 윙어들이 중앙으로 들어오며 박스 미드필드를 통한 중원 수적 우위를 활용해 상대의 전방 압박을 풀어내고 상대가 풀백을 중앙으로 넣으며 맨투맨 압박을 펼친다면 이때 만들어지는 사이드 뒷공간을 투톱이 공략하는 패턴으로 상대 압박을 한 번에 풀고 들어가는데요. 아스톤빌라가 사 둘 둘 둘 구조로 일 차 빌드업을 진행할 때 상대팀 피에스지가 사 일 사 일 하이블록을 갖추면서 중원에서 박스 미드필드에 의해 두 명의 팔 번이 상대 원볼란치에게 이 대 일 수적 우위를 갖습니다. 이를 상쇄시키기 위해 상대 라이트백이 점프하지만 센터백이 전진 드리블로 상대 윙어에게 이 대 일을 걸면서 상대 라이트백은 전진하는 레프트백을 견제하기 위해 다시 내려서고 라인 사이에서 좌측 팔 번이 프리로 볼을 받아 상대 압박을 풀어냅니다. 이때 포워드가 뒷공간으로 뛰어들어가며 상대 라인을 밀어내면서 팔 번은 전진 드리블로 들어가고 중거리 슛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역시 아스톤빌라가 사 둘 둘 둘 구조로 일 차 빌드업을 진행할 때 상대팀 뉴캐슬은 일 대 일 맨투맨 하이블록을 갖춥니다. 이때 지케이가 롱킥 모션을 취하자 상대 수비 라인이 한 발 내려서면서 순간적으로 프리가 된 좌측 팔 번에게 지케이가 연결합니다. 상대 라이트백이 뒤늦게 다시 압박을 가하지만 이미 돌아서서 전방을 바라본 팔 번은 대각선 전진 패스에 이은 삼 자 패스로 상대 진영으로 들어가고 이때 상대 라이트백의 점프로 공간이 열린 사이드 뒷공간으로 레프트백이 오버래핑에 들어갑니다. 포워드가 레프트백에게 밀어주고 박스 안에서 레프트백이 득점에 성공합니다. 지난 시즌 최악의 부진을 겪었지만 후반기 반등에 성공한 과르디올라의 맨시티 역시 풀백들이 전진하여 사이드 폭을 벌리고 윙어들이 중앙으로 들어가며 사 둘 둘 둘 구조를 활용하기도 했는데요. 후반기에 홀란이 부상으로 빠졌을 당시 이선 공격수 유형의 선수 두 명을 투톱으로 활용했고 역시 중원에서 박스 미드필더의 수적 우위를 활용하며 중원을 장악했습니다. 사이드에서도 투톱과 풀백이 상대 풀백에게 수적 우위를 걸면서 대각선 침투에 이은 반대 전환 혹은 하프 스페이스 침투로 상대를 괴롭히면서 이러한 전술 변화에 힘입어 후반기 반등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클럽 월드컵 우승을 차지했던 마레스카의 첼시 역시 클럽 월드컵 조별 예선 이 차전 플라멩구전에서 사 둘 둘 둘 구조를 활용했는데요. 공격 시 라이트윙 파머가 우측 팔 번으로 들어오며 박스 미드필드가 중원에서 수적 우위를 점하고 레프트윙 네투는 투톱으로 들어오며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했습니다. 하지만 잭슨의 퇴장과 함께 이 경기를 삼 대 일로 패하며 이후에는 이 구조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사비 알론소가 새로 부임하며 클럽 월드컵에서 여러가지 전술을 실험한 레알 마드리드 역시 팔 강 도르트문트전과 사 강 피에스지전 다이아몬드 사 사 이 구조를 기반으로 수비를 펼친 가운데 공격 시에는 좌우 풀백 프란 가르시아와 아놀드가 전진하여 폭을 벌렸고 귈러가 내려서며 추아메니와 육 번 자리에 서고 센터백 사이나 옆으로 내려서기도 했으며 발베르데가 전진하며 벨링엄과 팔 번 자리에서는 사 둘 둘 둘에 가까운 구조 역시 활용되었는데요. 박스 미드필드를 통해 중원 수적 우위를 가져왔으며 투톱으로 나선 비니시우스와 곤살로는 상대 센터백들을 묶고 사이드 뒷공간을 공략하기도 했습니다. 팔 강 도르트문트전에선 이를 통한 공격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으나 사 강 피에스지전에선 공수 모두에서 많은 허점을 보이며 실패를 맛봤습니다. 이처럼 과거에 유행하던 사 둘 둘 둘 구조를 활용하여 중원에서의 수적 우위를 점하는 감독들이 최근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 둘 둘 둘의 약점. 하지만 이 구조에는 치명적인 약점 역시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는 사이드에서의 공격력입니다. 사이드에는 오로지 풀백만 위치하고 풀백의 크로스 정도가 주된 사이드 공격 패턴이다 보니 사이드에서의 공격력이 떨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상대가 내려서서 수비할 때 밀집 수비를 깨기 위해 사이드를 흔들 필요가 있지만 풀백은 주로 일 대일 돌파에 강점이 있는 포지션이 아니다 보니 사이드를 흔들기 쉽지 않아집니다. 때문에 최근에는 윙어가 벌려서고 풀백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공격력이 좋은 윙어가 사이드를 공략하기도 합니다. 이때 풀백이 안으로 들어오며 상대 윙어를 끌고 들어오면서 윙어의 일 대일 구도를 만들어냅니다. 레프트윙 도쿠가 사이드 폭을 벌리고 레프트백 오렐리는 중앙으로 들어가며 사 둘 둘 둘 구조가 형성됩니다. 이때 레프트백에 의해 상대가 중앙으로 쏠리면서 넓은 공간이 주어진 도쿠에게 오픈하고 도쿠가 일 대일에서 상대를 따돌리고 들어간 뒤 박스 안에서의 크로스를 반대편 풀백이 마무리합니다. 사 둘 둘 둘 구조의 두 번째 약점은 사이드 뒷공간입니다. 공격 시 풀백들이 높게 전진하고 이때 볼 소유를 잃는다면 사이드 뒷공간을 노출하며 상대에게 치명적인 역습을 허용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는 공격 시 풀백들이 전진하여 사이드 폭을 벌리면서 전방에서 중앙을 과부하시키기보다는 풀백들이 중앙으로 좁히는 이 삼 빌드업 내지는 삼 이 빌드업 구조를 활용하며 후방에서부터 중앙을 과부하시키면서 상대의 역습을 더욱 효과적으로 대비하는 것이 하나의 트렌드가 되었는데요. 하지만 이에 대응하여 상대가 수비 시 윙어들을 높은 위치에 배치하며 수비 블록을 갖추면서 볼을 끊어냈을 때 발빠른 윙어들이 높은 위치에서부터 효과적인 역습을 펼치자 최근 과르디올라는 오히려 다시 풀백들을 전진시키며 상대 윙어들을 내려앉히면서 볼이 끊겨도 상대 윙어가 낮은 위치에서 역습을 시작하게 만드는 방식으로 상대의 역습 효과를 줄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사이드 뒷공간을 공략당한다면 한쪽 풀백은 쓰리백으로 역습을 대비하기도 하는 등 상황에 맞게 변화를 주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윙어가 없는 공격 구조 사 둘 둘 둘 구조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풀백을 공격적으로 활용하던 과거에 유행하던 구조가 중원 수적 우위를 활용하기 위해 다시 나타나고 있는데요. 앞으로 또 어떤 감독들이 이 구조를 활용하고 더욱 업그레이드 시킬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